백삼십이 페이지 필수예제 백칠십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자, 각 세타와 칠 세타가 나타내는 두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그려보면 된다고요. 어, 일직선 위에 있다고요. 대충 요렇게도 그려야 되고 이렇게도 그려야 되고 어, 잘 그려진 요쪽 걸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의 동경은 요아일 거고요. 다른 하나의 동경은 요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는 거지요. 또는 각을 좀 작게 해서 보고 싶다 하면은 뭐 요렇게 그리는 게 더 베스트긴 해. 그쵸? 그러면 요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해주시면 되는 거죠. 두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반대인데 왜 그렇게 그려요? 아, 이렇게 그려야죠. 하지만 이거나 요거나 똑같은 거 알고 계시죠? 어, 마이너스 백 도랑 똑같은 동경을 갖고 있는 게 누구예요? 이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이 반대라고 해서 요거보다는 우리 보기 편한 요 아이로 제가 그림을 이쁘게 다시 그려올게요. 어? 자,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예쁘게 한번 가져와 봤고요. 어, A, B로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A는 그리고 B는 으로 표현할 건데 우리 B는을 먼저 표현하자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알파도라는 동경을 갖고 있어요 라고 할 수 있고 A라는 애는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뒤에를 어떻게 표현하지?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배웠다시피 일직선 즉 평각은 얼마? 백팔십 도라는 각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만큼 얼마라고요? 백팔십 도만큼의 각도를 갖고 있어요. 즉 A라는 아이의 뒤에 있는 각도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 백팔십 도 더하기 알파도예요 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요. 라고 했었죠. 어? 아, 그러면 얘네들을 내가 뭐 한다면 뺄셈을 진행한다면 A 마이너스 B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왜 엔 원, 엔 투라고 표현하더라도 정수 빼기 정수는 정수이기 때문에 그냥 N으로 표현한다라고 했죠. 어, 빼주시면 알파도 얼마인지 모르는 아이가 사라지면서 깔끔하게 뒤에가 백팔십 도로 떨어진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그걸 이용한다면 내가 칠 세타 마이너스 세타를 할 거고 걔네들의 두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위치가 방향이 반대란 얘기는 서로 백팔십 도만큼 차이 나기 때문에 빼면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백팔십 도가 남아요 라고 할 수 있다고요. 어, 아, 그러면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몇 바퀴 돌렸는지 모르겠지만 뒤에 백팔십 도만큼 더 갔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육 세타라는 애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도가 되고요. 우리는 육 세타가 아니라 세타를 원하기 때문에 양변 육으로 나눠주시는데 덧셈은 다른 아이, 곱셈은 한 몸 해주시면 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십 도가 되고요.
요 상태에서 단 n은 정수이기 때문에 하나씩 천천히 집어넣으면서 해도 되지만 뭐라고 했어요? 빼먹을 수도 있고 요 상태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라고 싶을 때 문제를 봐주시면 요렇게 범위가 지정이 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면 범위 그대로 가져올게요. 자, 그래서 옆으로 가져와 주시면 세타라는 범위가 원래 구십 도부터 백팔십 도였는데요. 자, 지금 우리가 구한 세타는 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십 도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 세타 자리에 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십 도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게 구십 도랑 백팔십 도 사이인데요. 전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n에 얼마를 집어넣을지 구할 거예요. 즉 n만 남기고 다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항상 뭐부터 없애요? 더하기 빼기 먼저 이항해서 없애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양변 빼기 삼십 도 하면 육십 도가 되고요. 어? 육십 도 곱하기 n, 삼십 도 빼주시면 백오십 도가 되고요. N을 위하여 어, 양변 육십 도로 나눌게요. 그러면 일, 이 되고요. 육십 도로 나눠주시면 공부터 없애고 삼으로 나누면 이분의 오가 되네요. 그럼 대략적으로 이 점 엑스엑스가 되면서 정수인 n의 값은 하나뿐밖에 없네요. 아, 그럼 답도 하나겠네 라고 해서 갖다 집어넣습니다. 그럼 세타는 육십 도 곱하기 이 플러스 삼십 도로써요. 어, 백이십 도 곱하기 삼십 도인 백오십 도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라는 거지요. 오.